오늘 이제 설아 형님께서 맡겨주신 스케줄은 이제 손흥민 선수 그리고 굴리트 그리고 되면은 바란까지, 바란 벨링엄. 먼저 우선은 손흥민하고 굴리트, 벨링엄을 먼저 우선적으로 진화를 맡겨주셨고요. 이 선수들 최대한 오늘 오진으로 졸업하는 거를 목표로 해볼까 해요. 그리고 이제 RW에 있는 로버트스는 이제 갈아치워서 잠브로타 아니면 좀 좋은 선수 있으면은 파토 때 바꾸신다고 하시니까 오늘은 굴리트, 손흥민, 벨링엄 위주로 먼저 해볼게요. 그 다음에 재료가 남으면은 바란까지 한번 오진 붙여보는 걸로 한번 스케줄 해봅시다. 감을 보려면은 손흥민 먼저 해보긴 해야겠다. 손흥민으로 해봐야 되는데 서빌, 오, 준비 너무 잘해주셨다. 와, 너무 감사합니다. 설아님께서 이렇게 준비 잘해주셨네. 일단 오늘은 뭐 가림막 없이 빠르게 빠르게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화복권은 안 쓸게요. 어디 보자. 서빌, 서빌, 서빌. 이 정도 하면 좋긴 하겠다. 크리티컬 3크리 뜨나? 아, 오늘도 크리티컬 좀 떠야 되는데. 가자 가자. 괜찮아. 오히려 괜찮아, 괜찮아. 제가 좋아하는 단어인데 전화위복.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킹아코의 폼 다시 끌어올리겠습니다. 오늘 폼 다시 올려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출반영으로 굴리트 가서 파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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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되나요? 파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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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은 풀 게이지 차니까 진화복권 써가지고 바로 갑시다. 그렇지. 일단 굴리트 왔고요. 이 정도 채워서 이진하면은 좋고요. 이렇게 크리티컬 정도는 뭐 가뿐하게. 킹아코의 폼 오늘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제 크리티컬 좀 온다. 이제 또 뚫렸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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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간다. 그래서 한 번 더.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너무 달다. 3크리가 말이 되냐고. 굴리트 먼저 졸업을 합시다. 일단 굴리트가 제일 가치가 높은 선수긴 하니까 진목권 쓰고 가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차라리 바로 일단 굴리트 졸업. 일단 깔끔하게 일단 펑분 라인으로 와가지고 붙었고요. 이제 손흥민하고 벨링엄이 있는데 벨링엄이 아무래도 이제 오버를 좀 낮다 보니까 킹아코의 폼 미쳤거든요. 바로 가자. 나쁘지 않고 이것도 뭐 램지 3장으로도 가능하죠. 램지 3장으로만 해도 깔끔하게 좋아요. 일단 왔고 이렇게 왔을 때 벨링엄으로 가서 마저 진화를 해볼게요. 벨링엄 가서 이것도 램지 정도로만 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가자. 와우, 진화 너무 잘한다. 킹아코뱅 니집 아들내미인지 진화 너무 잘한다. 지금 기세가 좋단 말이야. 지금 기세 좋을 때 손흥민 가가지고 깔끔하게 바로 가자. 좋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러면은 다시 램지로 가면 돼. 크리티컬로 가자. 가자. 아, 왜 이래. 손흥민 좀 말을 안 듣는데? 안 듣는데 진짜? 이렇게 해서 야, 손흥민 오늘 태초마을 2번 간다고? 태초마을 2번 가면은 좀 아닌데? 아, 오늘 손흥민이 좀 말썽을 부린다. 손흥민 때문에 진화제를 좀 먹겠네. 바꿔 생각 못했어요. 아, 알겠습니다. 오, 나이스. 와, 실금 3크리 말이 됩니까? <laughs> 진짜. 아니, 이 정도면 이제 크리티컬이라고 이름 떼야 돼. 백리티컬로 이름 바꿔주세요, 여러분들. 붙었을 때 한 번 더 가자. 좋아요. 일단 좋구요. 아, 좋다. 이렇게 하면 바로 북불라인으로 가는 척 하다가 기출 변형으로 벨링엄 가야겠죠? 이럴 때 벨링엄으로 가서 바로 가볼게요. 벨링엄 갔다가 오케이, 나쁘지 않아.
조증.
손흥민 졸업 가자. 파머들로 깔끔하게. 이게 터지네. 바로 복구. 아, 왜 이러지? 손흥민이 좀 말썽이네 진짜. 개같이 터지는구만 손흥민은. 풀게이지 채우면 크리티컬 뜨나? 아니다, 여기도 붙어주네. 오케이, 나이스. 붙어주고. 이렇게 막 계속 터질 때는 4.1칸으로 하면 좀 좋긴 한데. 오케이, 우회전으로 빠르게. 와, 손흥민 말썽이다. 손흥민 진짜 이상하다 오늘. 이 정도로 해서 손흥민이 말썽이네. 태초말 또 가는 거야? 아, 이건 아닌데. 그렇지. 안정환까지 해서 넣었을 때 깔끔하게 삐 났어요. 지금 삐 났어. 아, 붙었다. 나이스. 일단 벨링엄 굴리트까지 졸업했고요. 진짜 가져왔어요. 가져왔습니다. 이거면 듣겠지. 말 들어야 돼. 이 정도면은. 힘들게 모셨습니다. 일단 손흥민 선수 월드 클래스 아닙니다. 붙어야지 월드 클래스입니다. 우리 아들 월드 클래스 맞습니까? 손흥민 선수? 마지막 오진 도전 가자! 오! 새까맣다! 오! 새까맣다! 오! 씨. 나이스. <laughs> 손흥정 가림막 좋았다.